안녕하세요. 제가 이제 일을 어지간히 끝나갈 무렵에 지금 옥상에 올라왔어요. 어, 택배 온 아이도 있고, 어, 어제 택배를 왔는데 풀어보지를 못했어요. 엄대로 그냥 어, 밖에다 방치를 해놓고 있다가 오늘은 풀어줘야 될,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서 갖고 올라와서 다 풀었습니다. 주얼리 다육에서 구매한 아이인데요. 이렇게 풀었는데 네 개가 들어있더라고요. 근데 아이들이 다 너무 예쁜 거예요. 어, 제가 구매한 건 두 개인데 네 개가 들어있더라고요. 어, 대충 얘기는 들었는데 어, 얼굴이 이렇게 예쁘답니다. 예쁘죠? 이게 레드베르라는 베르라는 베라라는 아이인데 어, 얼굴이 너무 예쁩니다. 제가 이 아이를 키우다가 여름에 화상으로 입히고 또 엎어진, 엎어져 가지고 상처가 많아서 다시 하나를 키우려고 구매를 했었는데 너무 예쁜 아이가 왔네요. 정말 예쁩니다, 아이가. 그래서 어, 레드 베라라는 아이가 하나 왔고요. 어, 또 하나는 제가 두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제가 구매한 아이가 이름이 없어요. 다른 아이들 이름이 다 있네요. 제가 레드 베르라는 아이하고 레드 다이아, 다이아몬드라는 아이를 구매를 찜을 했는데 그 아이가 없고 다른 아이들이 있어요. 음, 뭐 그게 빠졌는지 아니면 다른 아이가 왔는지 그건 잘 모르겠고 물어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요 아이를, 요 아이를, 어, 달래맘님이, 요 세 아이를 달래맘님이 선물을 하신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달래맘님이 선물을 어, 했다고 얘기는 제가 예수댁 언니한테 듣기는 들었는데 이 세 아이가 다 달래맘님이 보내주신 아이인지는 모르겠어요. 아마 맞, 맞겠죠? 제가 두 개를 구매했는데 그 아이는 없어요. 어, 제가 다 모르는 이름이 왔답니다. 그러니까 달래맘님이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아우, 너무 감사하게 예쁜 아이를 보내주셨네. 제가 다 처음 보는 아이거든요. 요 아이도 어, 미스 미다스 줄금이라는 아이인데, 미다스 줄금이라는 아이인데 줄금은 안 보여요. 근데 이름은 미다스 줄금인데 얼굴 이렇게 예쁘답니다. 이렇게 오므라져 가지고 너무 예쁜 아이가 왔어요. 어, 저한테 이렇게 선물까지 해주셨네요. 잘해주셔도 되는데 감사합니다. 예쁜 아이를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해주셔서. 하고 또 요 아이가, 요 아이도 왔어요. 요 아이는 탈, 탑, 탑, 탈귤, 탈귤이라든지 이름이 잘 모르겠어요. 탈귤? 탈금인지 귤인지 이렇게 써있는데 쌍두네요. 이렇게 얼굴이. 음, 요 아이도 같이 왔답니다. 음, 예쁘죠? 음, 얼굴이 이렇게 쌍두로 왔는데 요 아이도 같이 보내주셨네요. 얼굴을 예쁜 아이로. 그리고 요 마지막 요 아이인데, 어우, 요 아이를 보고 깜짝 놀랐답니다. 얼굴이 이렇게 크다. 이렇게. 어, 너무 큰데요, 얼굴이. 너무 잘생겼어요. 예쁘고. 세상에 이렇게 큽니다, 얼굴이. 어, 알디라는 아이, 알디라고 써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얼굴이 예쁘고, 어우, 너무 잘생겼어요. 이렇게 예쁜 아이를 선물로 이렇게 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받고도 진, 진짜 풀어보지도 못하고 오늘에서야 이렇게 풀었답니다. 아유, 오늘은 풀어놓고 가야 되지 될 것 같아서 얼른 바쁜 시간 끝나고 이제 늦은 시간인데, 어, 얼른 올라왔답니다. 얘 때문에, 얘들 때문에 궁금하고 풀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려요. 달래맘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 보내주셔서, 선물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걸 얼른 심어줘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이 아이, 어, 두 개 한번 심는 데까지 한번 제가 얘를 심어 볼게요. 달래맘님 감사합니다. 너무 예뻐요. 잠깐 마리 준비 좀 하고 다시 올릴게요. 이렇게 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큰 아이를 심어주려고 요 큰 풀분에다가 음, 한번 얘를 심어 볼게요. 아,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, 어, 박스를 풀고 나서 아우 너무 예뻐가지고 얘를 한참 뒤다보고 만지작거리면서, 아유 근데 달래맘님한테 아직 전화도 못 드렸어요. 감사하다고 전화 드려야 되는데 어제 오늘 정말 바빠, 바빠가지고 박스도 이제 풀어보고 그랬네요. 그래서 네, 오늘은 너무 늦었고 이제 좀 전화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를 또 이렇게 신경 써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
잘 키워야 될 건, 될, 될 건데 이렇게 예쁘고, 저는 처음 보는 아이들이에요. 근데 제가 구매한 다이아몬드 베라는 왜 안 왔을까요? 레드베, 레드베라만 왔네요. 이름이 바뀌어서 왔는지 아니면 착각을 하셨는지 주얼리 다육님이. 아, 이렇게 하니까 너무 예쁘죠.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네요. 흙을 조금만 더 넣어가지고 이렇게 올려서, 화분이 큰 화분인데 풀분이 얘한테 맞네요. 얼굴이 얼마나 크, 크, 크다는 건지 알겠죠? 지금 색깔이 막 이제 들려고 하는 것, 하는 것 같아요. 밖에 옥상에다가 자리 좋은 자리 해서 예쁘게 물을 들여볼게요. 음, 너무 귀한 아이를 선물을 받았어요. 음, 이렇게 안, 안 챙겨주셔도 되는데 저까지 이렇게 챙겨주셨네요. 전 해드리는 것도 없는데 매일 영상, 쇼츠 영상 보내주고 보내주시고 그러는데 저는 아무것도 보답을 못했네요. 아우, 예뻐라. 예쁩니다. 멋있어요. 이게 크니까 음, 예쁘기도 하지만 음, 멋있네요. 세상에 이렇게 큰 아이가 저한테 왔어요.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예뻐요. 이렇게. 세상에 얘가 물들면 또 얼마나 예쁠까요? 그래서 자리 좋은 자리, 자리 좋은 자리에다가 딱 앉혀가지고 물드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음, 지금 아직 물이 많이는 안 들었는데 네, 바깥으로 나가면 물은 금방 들 거예요. 요즘 물 뭐 나가면 하루 이틀이면 들더라고요. 자리 잡느라고 시간은 조금, 물 드는 시간은 조금 걸릴 건데 그래도 아마 금방 들 것 같아요.
아우, 예뻐라. 세상에 너무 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세상에 얼굴이. 근데 잎장 하나가 이 두께가 엄청 두껍답니다. 어떻게 이렇게 키우실까요? 농장에서. 이 물, 이게 살 안 빼고 이렇게 이대로 있어야 될 건데. 아우, 예뻐라. 예쁩니다. 이렇게 알디라는 이름이 이렇게 알디라고 돼 있어요. 이렇게 알디라고 이름을 불러줄게요. 알디. 저는 이게 뭔 뜻인지는 잘 몰라요. 음, 그러고 여기에다가는 요, 요 아이를 해볼까요? 요 아이를 해볼까요? 요게 낫겠는데, 요 아이가. 얘가 미다스 줄금이라는 아이입니다. 아우, 예뻐라. 너무 예쁩니다. 깜짝 놀랐어요. 달래맘님이 저한테 이렇게 선물 보냈다는 거 하길래, 아니 왜 저한테 선물을 주실까 놀랬어요. 감사하고. 너무 예쁘죠? 정말 예쁘답니다. 이 손톱이 다 살아있어가지고 색감도 얼마나 예쁜지 정말 예쁘네요. 어? 얘를 깔아가지고 깔아서 풀분에다가 음, 심어서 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풀분에다가 이건 안 잘라도 될 것 같아요. 음, 색감도 정말 예쁘네요. 진해가지고. 아, 이걸 어제 얘가 온 걸 알고 풀어보고는 싶은데, 궁금해가지고 풀어보고는 싶은데 손님이 자꾸 계속 들어와가지고 오자마자 제가 낮에부터 장사를 해가지고 이거 풀어볼 시간이 없었답니다. 어제는 제가 낮에부터 일찍 나와 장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얼른 풀어보고는 싶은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오늘에서야 이렇게 풀어봤네요. 아우, 예뻐라. 여기다가 상토를 조금 더 넣었어요.
이렇게 올려만 놔갖고 해놨는데도 이렇게 예쁘네요. 이렇게 이 아이들 밖에 나가서 예쁘게 여름 동안 이제 잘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어, 여름을 잘 보내야 할 건데 이렇게 해줬습니다. 예쁘죠? 미다스 즐금이라는 아이고요. 아, 얘 두 개 남은 건 분갈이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네 아이를. 여기는 미다스 즐금, 여기는 어, 레드베라, 요 탈, 탈론, 탈론이라는 이름 같아요. 얘가 잘, 제가 자세히 보니까 탈론이라는 아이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해줬습니다. 예쁘죠? 얘가 참 생각보다 예쁘네요. 분갈이 해놓으니까. 해줬고요. 요 큰 아이까지 이렇게. 이렇게 오늘 분갈이 다 아이들 다 해줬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달래맘님. 아우, 예쁘죠? 요, 요 아이 너무 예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즐거운 분갈이를 했네요. 안녕히 계세요.